Hi.
네, 안녕.
Hi 빅스비.
수고. 딴 애가 대답하면 어떡해? 하고 오늘 순열조합 다 나가야 된다. 알았니? 오늘이 진도 끝이야. 진도 끝이고 순열조합 문제가 이게 예사롭지가 않아. 어? 순열조합은 여기 내용은 개념은 되게 쉬운데 그걸 적용시키는 문제가 엄청 어렵다. 어? 엄청 어려워.
네.
자, 순열. 자, 한자 먼저 풀이해보자.
순이 그거 먼저 순.
순자가?
아, <laughs> 아니 차례 순.
네.
순서 차례순, 차례순자.
예, 예.
네가 한자를 했다고 좀 낫네. 차례. 열자는
나열.
예.
나열할 때 열, 일열할 때 열자야.
열, 예.
어? 열. 그러니까 얘는 순열은 차례대로 나열하는 거야. 순열은 차례대로 나열을 하는 거야. 아씨, 머리가 아파, 머리가 아파.
머리가 띵.
얘가 뭐 마스크 쓰면 이게 안 탈 거 아니야?
말을 하니까 그래. 말만 안 하면 괜찮아. 자, 순열은 차례대로 나열을 하는 거야. 순열은 차례대로 나열을 하는 거고, 봐, 지금 여기에 3, 2, 1 이렇게 세 개가 있어. 이 세 개를 가지고 너희들이 순서대로 나열을 한다고 생각을 해봐.
1, 2, 3.
그걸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하느냐면 이 세 개를, 야, 이거 봐야 돼. 세 개를 순서를 생각해서 세 개를 다 나열하는 걸 이렇게 읽고, 이게 permutation, 영어로 순열이란 뜻이고 3, 3, P, 3 이렇게 읽는다. 3, P, 3. 정말 3, P, 3 이렇게 읽어. 알겠지? 그리고 얘랑 얘랑 같을 때 얘가 NPR 이렇게 지금 기호로 쓰고, NPR, N하고 R하고 같을 때 어떤 식으로 쓸 수 있냐면 N factorial, factorial, N 계승. 근데 한국말이 좀 구리기 때문에 그냥 영어로 N factorial, 너무 기니까 N fac 그렇게 읽는다.
은택.
Factorial 무슨 뜻이냐면 6 factorial 그러면 6부터 시작해서 얼마가 될 때까지 하나씩 줄여가면서 6, 5, 4, 3, 2, 1 여기까지 곱하라는 게 factorial이라는 뜻이야.
1 3 2 1.
자, 이거 계산 한 번에 되는 사람.
아.
저요.
이게 한 번에 되는 거냐? 내가 너 기다리고 있잖아.
아, 저, 알았어요, 알았어요.
<laughs> 이러면 틀리면 안 되다, 명아?
<laughs> 720.
어, 저도 720.
맞아. 쟤만 계산 안 하고 있네. 쟤만 계산 안 하고 있어.
에.
이거 왜 웬만하면 외워야 돼? 니네.
네?
아, 다 외웠죠.
왜냐하면 이쪽 단원에서 시간들이 생각하는데 많이 걸리기 때문에 계산을 진짜 탁 하면 탁 하게 나오게 외워야 된다. 자, 그럼 5팩은 얼마니?
120.
아씨, 저건 안 해놨는데?
5팩.
120.
아, 120.
너 왜 이렇게 오늘 계산이?
아, 방금 해놨어요.
<laughs> 애초에 5, 거의 4, 6 나오면 되잖아요.
<laughs> 방금 해놨어요.
내가 바보다, 내가 바보야. 그럼 4팩은?
24.
이거 외워야 돼.
어,
3팩은?
6.
6이야. 웬만하면 외워두는 게 좋다.
네.
알겠지? 자, 지금 3, 2, 1 이렇게 세 숫자를 차례대로 차례대로 나열하는 방법을 생각하래. 그럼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첫 번째 올 수 있는 숫자가 1이라고 그래.
세 번째. 1.
그럼 두 번째 2, 3 올 수 있지.
네.
그럼 세 번째 3 오고 얘는
3, 2,
2.
2 오고 이렇게 해서 두 가지지. 그 다음 2가 처음에 앞에 왔어.
네.
그럼 1,
1 또는 3.
1 또는 3.
3. 그럼 얘는
3,
3, 1.
3, 1 이거밖에 없지.
1. 맞죠?
3이 오는 경우는 1, 2 그리고 2, 얘는 1 이렇게 몇 가지야?
2, 1, 2, 1.
이렇게 쓴 게 수형도 숫자가 나무 숫자야. 트리 다이어그램이라고 얘기를 하고 나무가 뻗쳤다고.
네.
알겠어?
아무 예.
트리 다이어그램이라고 얘기를 하고 지금 볼 때 어떻게 보는 거야? 1, 2, 3 1, 2, 3 이렇게 순서대로 늘어서는 거고 얘는 1, 3, 2 이런 거야.
1, 2, 3, 3, 2,
그 다음 2, 1, 3.
2, 1, 3.
1, 3,
니네 여기
2, 3, 2.
2, 3, 1,
지금 수능 문제랑 이렇게 해서 하면 엄청 어렵다. 2, 3, 1. 그 다음 3, 1, 2.
3, 1, 2,
3, 2.
기본은 확실히 해야 된다. 3, 2 이렇게
3, 2, 1.
6개.
돼. 6개야. 근데 이렇게 다 쓰라고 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
개수가 알겠죠?
개수, 경우의 수, 그럼 개수를 구하라는 얘기야. 이 개수는 어떻게 해? 지금 이걸 다 세는 게 아니라 봐봐. 여기 3개지.
예.
니네들 곱하기 할 때, 개수 구할 때 여기 3개에 각각 2개지.
개, 네, 맞죠?
곱하기 2.
그지?
2, 2,
이거 하나지.
예.
자, 그래서 3 곱하기
네.
2 곱하기 1.
2 곱하기 1을 한다.
아.
자, 지금 봐. 선생님 이런 거 할 때. 야,
보고 있었어요.
지금 이거 3개를 나열하라. 그럴 때 여기에 올 수 있는 가지수 몇 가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세 가지. 동그라미에다 가지수를 쓸 거야. 그 다음에는 한 놈을 썼지, 누군가를. 그럼 개수가 몇 개로 돼?
2개.
2개가 되겠지. 그 다음은 하나 쓰고 여기 하나 쓰고 하나 썼으니까 남은 게 하나니까 하나야.
하나. 맞아요.
그래서 이것들을 여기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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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는 뭐 하라 그랬어?
곱하기
곱하라 그랬어. 그래서 몇 가지야?
여섯 가지.
6가지. 이렇게 나온다. 어?
그럼 저기 4면은 4, 3, 2, 1이에요?
자, 지금 봐. 네 가지 숫자가 있어. 여기다 하나를 더 추가를 하자.
아, 네네. 저랑
그럼 네 개를 나열하래. 그래서 숫자를 만들래. 그러면 네 가지면은 첫 번째 올 수 있는 가지수 이렇게 네 개 써놔. 첫 번째 올 수 있는 가지수가 몇 개야?
네 개.
네 개. 그 다음은 그 다음은 이렇게야.
네 개, 세 개, 두 개, 하나.
알겠지?
24. 네.
자, 그래서 얘는 몇이라고?
24.
외워.
10, 예?
24. 그렇게 하고 이걸 어떻게 쓴다고?
아, 맞죠.
네 개가 있을 때 P 네 개를 네 개 중에 네 개를 늘어 세우는 경우 4P4 또는 여기랑 똑같을 때는 4
네 개, MP 24, 4P4, P 4
Factorial.
factorial 이렇게 쓴다고.
느낌표.
알겠지? 됐어?
네, 다 느낌표 말해도 돼요?
Factorial. 어?
다 느낌표 이렇게 말해도 돼요?
꼭 저런 놈이 있어.
<laughs> 틀려요, 그러면?
정말 내가 뭐라 그랬어? 느낌표가 아니지. 뭐라 그랬어? 이거는 factorial이라 그래서 factorial.
느낌표처럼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말하는 거죠. 느낌표 말하면 안 되냐?
근데 느낌표 있는데 물음표 왜 없어요?
아니 네가 야 안경에 패딩 입히고 온 애야. 너 도대체 자
다 I 하면은 반대예요?
4 어른이지 그러면.
오늘 승렬 조합까지 다 나가야 댕.
<laughs>
조합까지 다 나가야 댕.
못
자
빨리 합시다.
나가겠다.
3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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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P.
어제 내일 오는 거 아니에요, 저희?
내일?
네.
내일 얘 올 수 있으면 와가지고 같이 지금 마무리 문제를 다 풀든지.
7시 어때?
애가 내일 오라 봐요?
어? 내일 올래? 모레 올래?
안 올래요.
이제 시험 기간인데 그딴 소리 하면 안 되지?
알았어, 알았어. 내일, 그러니까 4일 뒤에 올게요, 그러면.
넌 돈가스 없어.
근데 내일 와요, 진짜 근데? 진짜 언제 와요?
아니 내가 셋이 같이 있을 때 돈가스를 사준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언제 오냐고요?
공부 끝나고 밥을 먹으러 갈 수 있는 시간에.
4시.
4시 반.
4시 반.
4시 반.
5시 반.
개 애매하니까 4시 반 하자.
4시 반. 4시.
4시?
4시?
근데 내일 <clears throat> 빨리 빨리 가야 돼.
4시.
왜냐면 그 최종 돈가스가 7시 이후에는 다 모조리 다 팔려요.
응. 응.
그게 재료가.
재료가?
어,
네.
진짜?
많이 가야 돼?
그래서 빨리 뽑아야 돼요.
4시, 6시, 4시. 4시가 딱인 것 같아요.
4시 딱 좋아요.
아, 4시 해가지고 1시간 하고 가서 먹고, 아, 다시 1시간 하는 거죠.
그쵸?
그럼 제가 내일 와야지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너 안 오면 못 먹어.
네?
아니 근데 쟤 지금 집에
아니, 저 내일 안 가긴 하는데, 그러니까
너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이씨 정말.
딱 4시 합시다. 4시.
4시.
개콜! 낙찰!
4시, 5시.
4시 이따가 저기 선생님 스케줄 보고 딴 수업 어떻게 됐나.
4시. 4시.
저도 내일 스케줄 한번 봐볼게요.
스케줄 신청하죠.
저도 없는 스케줄 볼게요.
저도 내일 스케줄이, 내일 저도 내일 스케줄 봐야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진짜 없네요.
내일 일단 아침에 평일때 갔다가 어쩔 수 없이 아빠 우산을 안 가고 집으로 와서 내일 와야겠네.
근데 질문이 있어요. 그 P 그 두 개 있잖아요. 다르면 어떻게 다르면?
봐.
뭐가 달라?
일정 봤더니 없지 아무것도?
네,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럼 내일 4시로 하고 나서 돈가스를 먹으러 가자.
예, 그럼 0팩도 0팩은 0이에요?
자, 잠깐만. 약속이야, 그런 거는. 약속은 왜냐고 물어볼 수 있다 그랬어, 없다 그랬어?
없어요.
없어. 그냥 약속은 그냥 따르는 거야. 0팩은 1이다.
어?
어?
우와.
무조건 약속이야.
왜 이래요?
어?
0 곱하기 0 아니에요?
아니야, 1이라고.
그래요?
약속.
오, 신기하네.
약속. Theory. 아니, theory는 좀.
마이너스면 뭐예요, 선생님?
아, 없어, 그런 건.
아, 마이너스 없어요?
그럼 여기서는 없지.
어, 없네요.
자, 3P2라는 거는 3P2라는 거는 3개 중에서 2개를 꺼내서 늘어뜨리는 거야.
네, 두 개.
자, 이렇게 3개가 있는데 이 중에서 2개만 꺼내.
아,
그래서 순서대로 늘어나래. 그럼 자, 이 중에서 2개 여기에 올 수 있는 가지수 몇 가지?
A, B
A, B.
여섯 가지.
A, B, C 3가지잖아. 안 돼?
네.
두 개 더해서 여섯 가지.
아, 진짜. 이거 3개 중에서 2개만 일렬로 나열해라 그런 뜻이고, 3개 중에서 3개 중에서 자, 2개 이렇게 2개 이렇게 동그라미로 가지수 넣을 걸 이렇게 여기 올 수 있는 가지수 몇 가지라고?
세 가지,
세 가지.
3가지. 이제 누군가 하나 썼지?
두 가지.
아, 두 가지.
그럼 2개가 남았지? 카드처럼 없어졌다고 생각해.
딴 거네.
하나 썼으면 그럼 2개니까 2개.
두 개
맞지, 손.
그래서 둘을 어떻게 하라고?
곱하기 6 맞네.
곱하는 거야. 6개. 알았니? 야, 근데 3P2하고 3P3하고 다르지만
달라요.
맞죠?
값은 어때?
같아요.
같아요.
같지? 왜? 여기에 1이 오니까.
그쵸?
그래서 요거 똑같아. 값이 동일하게 나온다. 자, 지금 하고 있는 게 뭐라고?
순열.
순열이야.
열,
자, 순열에서 자,
쉬운데?
오, 오.
여기 보이나? 아, 몰라. 니네 다 n 팩토리얼이라는 게 뭐야? n factorial. 한국말로 n 계승이라고도 있고, 계승, 계승, 계승.
계승? 계승?
이렇게 이렇게 계속 간다고.
선조의 뭔가를 계승받다 할 때 그 계승이 똑같나?
자, 저기 개주 있잖아, 개주.
개주?
개주. 이렇게 맞받아서 계속 가는 거.
아, 예.
언제 저번에 개주로 역전승하지 않았었나, 한번?
얘가 개주했던 것 같은데.
다른 애인가?
저도 했었어요.
그니까요.
자, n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 하나 줄여. n-1. 그 다음 또 하나 줄여.
N-2, N-3.
그 다음 해서 얼마까지?
쫙,
1까지 곱하는 게 n 팩토리얼이다.
저 해본 것 같은데, 뭐 들어본 것 같은데, 이거?
됐어? n 팩토리얼이야. 됐지? 자, 진짜 중요한 거 한다. 이거 개념 어려워 안 어려워?
안 어려워요.
하나도 안 어려워.
이지한데?
근데 시험 문제는 어떻게?
어렵게 나온다.
어려워요.
더럽게 어려워. 어렵단 말이야.
아까 이론은 완벽하죠, 이론만.
그리고 이론은 되게 쉬워.
이론은 되게 쉬워.
근데 이게 고등학교 2학년으로 어떻게 나와요? 아, 그 어떤 걸로 나와요?
어?
불만 있으시면 말려주세요, 선생님.
고등학교 2학년?
아, 고3 그 어떤 걸로 나와요?
확통으로 나오지, 확통.
아, 학생 나와요. 아,
확통 과목이 따로 있어.
확통.
자, 그 다음에 NPR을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NPR이라는 건 N개 중에서 R개를 꺼내서 늘어 곱해 세우는 경우야.
알기 빼는 거. 네.
계산은 어떻게? NPR은 N, 그 다음 n 빼기 1, n 빼기 2, R개래.
N-1
그럼 여기에 마지막에 누가 와야 돼?
R 이 아니라 1
아니, 이건 n개 중에서 R개만 꺼내래. 그러니까 10P3을 해보자.
11R
10P3이 뭐야? 10개 중에서 3개를 꺼내는 거니까
10, 10 곱하기 10 마이너스 1,
10, 하나 빼면
10 마이 9,
9
9
8,
9, 그 다음 8 이렇게
8
7, 예.
오지?
7
3개일 때 8이 와 여기.
예, 맞아요.
그러니까 이걸 어떤 식으로 해? 10 빼기 3 맞아?
예. 2, 2, 2.
누구야? 더하기
플러스 1.
1.
2를 해줘야 돼. 알았어?
예.
아, 그거면 선생님 그거예요?
뭐
첫 번째 있는 수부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쭉 하는데 저 뒤에 있는 수만큼 마이너스 해주는 거예요?
얘는 마이너스를 안 했지.
수 그 나름대로 해서.
지금 여기부터 썼기 때문에 세 번째는 2만 뺀다고. 세 번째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인데 지금 이거는 이 자신을 썼기 때문에 안 뺐잖아.
네.
여기서부터 하나 빼고 두 개 빼고.
하나 빼고 두 개 빼고. 아, 뭔 소리인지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세 번째일 땐 2만 뺀다고. 자, 이런 저기로 n r개를 늘어 세우는 경우는 n, n 빼기 1, n 빼기 해갖고 얼마까지 n 빼기 r 더하기
R 1
1,
1까지 써주는 거야. 중요한 거야. 자, 그러니까 몇으로 할까? 10, 아, 20으로 할까? 좀 크게 20p 11 이렇게 써.
어우 10 어
그럼 어디까지 해야 되니?
20, 10,
10 1.
20, 19 해갖고 얼마까지?
아, 점 10, 10 아니야? 10
8, 10,
20 빼기 11 더하기
플러스 1 10이죠.
1.
1까지.
10 10
그럼 얼마야? 10까지 곱해주는 거야.
10까지
이해돼?
이지한데?
이해돼요.
이해돼?
예.
이해되는데 졸린 놈이 있어. 저 놈을 어떡하지?
졸리니.
아, 졸린 놈을 어떡하지? 이해됐지?
예, 저 바깥 잠깐 밖에 나가 있어 그래고 자, 바뀔 거예요.
그냥 밖에서 그냥 돈가스 사러 가는 게 어때요?
어, 좋아요. 그럼 저는 바뀔 것 같은데?
앞에 두고.
자, 지금 이 시간에면 새우단 돈가스 다 떨어졌다며.
아, 아니, 다른 돈가스 나쁘지 않고.
어, 다른 데 갔어? 어떻게 산다.
홍익도 나쁘지 않고.
어, 중국도
아이, 난 홍익 가서 한번 먹고는 여기는 아니다.
홍익점.
아니면 저기
자, 그 다음 금화 돈가스도 사람들 많이 먹나 보던데?
금방 돈가스.
아니면 라면 어때?
됐거든. 야, 빨리 지금. 야, 여기 지금 유튜브 촬영하면서 지금 별 얘기를 다.
어, 맞다.
저희 돈가스 먹어요.
까먹었어요. <laughs> 부럽죠?
자, 이거 중요한 거 설명합니다. NPR, NPR. 이거 봐. NPR 다시 한번 쓰자. NPR은 N, N 빼기 1. 적어놔. N 빼기 나만 정리.
네.
N 빼기 3 N
그래서 곱하기 N 빼기 R
N R 플러스
R
더하기
1.
1.
1까지.
맞아, 오늘 학교에서 배운 꿀팁이 있어.
됐지? 됐지?
예.
지금 이거에다가, 자, 이거에다가 이거 다음이 뭐니? 만약 쓰자면 이거 다음이 뭐야?
N 마이너스 R 플러스 2.
여기다 하나를 또 빼는 거잖아.
아, 뭐야, 또 빼는 거예요?
하나씩 빼가지고 가는 거잖아.
N 마이너스 R.
그렇지. N-R, N-R-1, N-R-2까지 쭉 해서 1까지 곱해주는 거.
그쵸. R 마이너스 2.
그리고 여기다 똑같이 얘는 이 빨간 것만인데 검정 색깔을 내가 그냥 팍 곱해버렸잖아. 똑같이 나눠줘야 되지.
예.
어제 똑같은 거 아니에요, 이러면?
아, 당연히 똑같이 만들어야지. 똑같은 걸 하는데 똑같이 해야지. 다른 식으로 하면 되냐?
아니요.
말이 안 되지. 자, 그러니까 NPR이 이거지.
네.
예.
거기다가 내가 이만큼을 곱해주고 나눠주면 당연히 똑같은 거야. 식이 하나도 변형이 없다. 자, 근데 이게 뭐니? 이게 뭐야? 이게 뭐야?
NPR.
N 팩토리얼이야.
아.
엔팩.
이 위가 n부터 시작해서 1까지 곱하는 거니까 n 팩토리얼이야.
원팩.
그 밑에는 뭐야? n-1부터 시작해서 1까지 곱하는 거니까 n-r 팩토리얼이야.
와우. 예.
알겠어? 그러니까 NPR은 뭐랑 똑같다고? n팩을 n-r팩으로 나눈 거랑 똑같아.
1, R로
자, 계산할 때는 그냥 야 10P3을 그냥 10,
9,
2, 9,
9,
8.
8.
8 이렇게 계산하는 게 편하지만 증명을 하든지 그럴 때는 이렇게 못해.
맞죠? 증명?
이렇게 바꿔서 해야 돼.
우리 증명도 시험범위잖아.
어? 이렇게 바꿔서 한다고. 알겠어?
네.
증명 시험범위라고?
네.
증명해야 되잖아. 아, 했어도 또 해야지.
증명했잖아요, 저희.
자, 그러니까 10P3을 뭘로 바꿔야 된다고?
네.
10P3을 뭘로 바꿔야 된다고? 10 팩토리얼을 뭘로 나눠?
7 분 7 팩토리.
여기서 이거 뺀 거 7 factorial로 나눈 거라고. 이렇게 계산한다고. 돼?
네.
갑자기. 갑자기.
예.
되겠어?
네?
예.
자, 그럼 그 다음으로 이거 이따 적어. 안 지운다.
예?
4번 1, 2, 3, 4, 5 5개가 있어. 숫자가 하나씩 적힌 5장의 카드야. 카드는 한 번 쓰면은 또 쓸 수 있어 없어?
네.
없어요.
못 써.
없어요.
세 자리 정수를 만든대. 자, 이렇게 동그라미. 여기 올 수 있는 가지수 몇 가지?
5가지.
5가지,
5.
4가지, 3가지.
4가지, 3가지,
여기는 자, 이게 뭐야? P 3.
3,
얼마야?
15.
누구야?
60.
너 구구단 다시 할래?
그거 나를 회자.
60.
60.
60.
되겠지? 넌 웃고만 있냐 지금? 너 빨리 저거 무음 처리 안 해?
저 아니에요.
넌데?
제 거예요. 아, 이거 제 거예요.
꺼라.
네, 좋아요 알림. 네, 네, 합시다. 합시다.
그 다음에 짝수. 세 자리 짝수래. 세 자리 짝수. 야, 짝수는 어떻게 판단해?
네. 끝에가
짝수인지 아닌지.
끝에 자리가
짝수면 돼요. 짝수.
짝수. 여기 짝수 누구? 어떤 카드?
두 개, 2, 4.
2
2개, 2, 3, 2개.
2, 4.
아니면 4. 그지?
예.
자, 2로 되는 경우는 이렇게 해놓고 해. 2로 되는 경우 이 카드를 썼지?
예.
네, 4개.
그럼 카드 몇 장 남았어?
4, 3.
4, 3.
하나, 둘, 네 개. 네 개.
4, 3.
그럼 여기는
3개.
3개.
3개. 여기도 똑같지?
4, 3.
4, 3.
그지? 그러니까 몇 가지야?
24개.
24개.
12가지가 두 번, 24가지.
24. 예.
됐지?
맞습니다.
안 어렵지? 그 다음.
이지하네요.
어려우면 어떻게 돼요?
맞아야지 뭐.
어려워? 어려우면은 따로 봐야지 뭐, 일요일날도.
어우, 쉣.
어,
자, 그 다음 ABCD 4명을 일렬로 세울 때 모든 경우.
와우.
얘 그냥 뭐 하면 돼 얘는? 4개 그냥 일렬. 뭐라고? 4, 8.
1열.
얼마라 그랬어? 외우라 그랬지?
120. 아, 뭐야! 24.
당당했다. 응, 좋았다.
24.
아, 정말 다른 사람이 혹시라도 보면은 쟤네는 구구단을 할 애들인데 지금 고등학교 1학년 수학을 하지? 라고?
못 배운 놈.
아, 자, 이번에는 A가 가장 뒤에 와야 되는데 그럼 얘는 확정이야.
아, 잘 배웠어.
A는 그냥 섰어.
3, 2.
그럼 앞에 3개만 늘어서 하면 되지.
그죠?
네.
3, 2,
1.
그럼 A는 아예 뺐으니까 얘는 없어. 그냥 이렇게 이 고정이야.
예.
얘 몇 가지?
3, 2, 1.
3가지. 얘는 2가지. 1. 그럼 몇 가지?
6가지.
6가지. 자, 그 다음. 자, B와 C. 자, 요거 이제 너희들이 안 달아본 거지. B와 C가 이웃한대.
6.
이웃하는 게 뭐니?
그, 이웃 만난다.
B하고 C가 주머니에 이렇게
아, 두 개 같이 있어야 된다.
같이 있어야 돼. 그럼 B와 C가 B와 C 이것도 이웃하는 거고 CB 이것도 이웃하는 거지.
12.
그렇죠.
나중에 생각할 거야. 이렇게 이웃하는 거는 묶어버려.
하나로.
하나로 묶어버려. 자, 하나로 묶었으면 A 이거 묶은 놈 D 이렇게 다발이 몇 다발이 돼버려?
두 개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아, 너무 헷갈리네.
세 다발이요.
세 다발. 얘를 돌려.
12네, 12.
얘를 일렬로 세운 거야. 몇이야? 3팩. 근데 거기서 얘랑 얘랑 바꾸는 경우가 각각 두 가지씩 있으니까 2를 곱해주는 거야.
하나 더 있으니까 2, 2,
그럼 얼마야?
6회.
12.
12 이렇게 된다.
예.
됐지? 자, 그래서 순열 첫 페이지 기초 다 풀어봐.
이지한데?
아, 저거 꺼줘.
아, 예. 안녕. 돈가스 먹어요.